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내 인생은 늘 비슷하게 반복될까? 이번 달엔 뭔가 바뀌지 않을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뭘 조심해야 하는지 누가 좀 알려줬으면? 사실 운세 영상을 찾는 진짜 이유는 단순한 재미가 아니라 지금 내 삶이 어디쯤 와 있는지, 앞으로 어떤 기회와 위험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뭘 하면 더 잘 풀릴 수 있을지 현실적인 해답과 위로, 그리고 작은 용기를 얻고 싶어서일 거예요. 요즘처럼 세상도 불안하고 내 마음도 흔들릴 때 적어도 이번 달엔 내 편이 되어줄 무언가가 있었으면, 이런 바람 누구나 한 번쯤은 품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2025년 6월 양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금전운, 일, 인간관계, 연애, 건강 등 실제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운세 정보와 연도별, 세대별로 달라지는 맞춤형 조언, 그리고 6월을 더 행복하게 보내는 실전 꿀팁까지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 이래서 내가 요즘 힘들었구나. 이 부분만 조금 바꿔도 운이 달라질 수 있겠네. 이런 깨달음과 실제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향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만을 위한 행운의 컬러, 로또 번호, 그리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운을 부르는 실전 팁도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보시면서 내 상황엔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이런 고민도 운세로 풀릴 수 있을까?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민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다뤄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6월에 작은 힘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양띠의 6월 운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양띠 여러분, 사주적으로 양띠는 미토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십니다. 이 미토는 부드럽고 온화하면서도 속으로는 산처럼 단단한 힘을 품고 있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은 겉으로는 순하고 말도 곱게 하시지만 내면에는 자기만의 소신과 은근한 고집이 자리 잡고 계신 경우가 많으십니다. 바로 외유내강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지요. 양띠의 팔자를 가진 분들은 인내심이 많고 남을 배려하며 조화와 평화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십니다. 누군가 힘들다고 하면 내 일처럼 도와주고 부탁을 받으면 거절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인덕도 많고 주변에 사람이 끊이질 않는 복이 있으시지요. 하지만 이 같은 성향 때문에 때로는 손해를 보거나 힘든 상황을 겪으신 적도 많으셨을 것입니다. 남의 눈치를 보느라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속상한 일도 그냥 꾹꾹 눌러 참으셨다가 결국 기회를 놓치거나 마음의 병이 생긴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망설임이 많아 우유부단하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실제로 좋은 기회가 와도 혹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내가 해도 될까? 고민만 하다가 놓치신 적도 많으셨을 것입니다. 또한 양띠분들은 감정이 풍부하고 예술적 재능이 많으셔서 음악, 미술, 글쓰기 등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도 많으십니다. 하지만 감정이 예민하다 보니 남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잘 받고 비판에 민감하게 반응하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주변에서는 착한데 왜 이렇게 걱정이 많냐는 말을 듣기도 하시고 실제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미토는 조화와 협력의 별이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혼자보다는 여럿이 어울릴 때, 그리고 남을 도와줄 때 진짜 힘이 나고 복이 들어오는 팔자이십니다. 팀워크, 사회생활, 인간관계에서 양띠만큼 신뢰받는 분들이 드물지요. 또한 양띠는 위기 상황에서도 끝까지 인내하고 쉽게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 있으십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끈기, 이것이 양띠의 진정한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은 양띠 사주를 보면서 느낀 점은 양띠분들은 남을 위해 희생하고 상처도 많이 받으셨지만 결국 그 착한 마음과 인내심 덕분에 큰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양띠는 주변에 귀인도 많고 어려울 때 도와주는 손길이 꼭 나타나는 띠입니다. 그리고 남을 위해 쓴 정성과 선행이 언젠가는 반드시 복으로 돌아오는 팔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양띠 여러분, 너무 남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끔은 내 마음도 살피고 내 행복도 챙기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착함과 인내, 그리고 예술적 감각과 협동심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입니다. 양띠는 정말로 아주 좋은 띠이니 남들이 뭐라 하더라도 양띠 팔자만큼 복 많은 팔자도 드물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991년 신미생 백양띠 여러분, 이번 6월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어 무대를 환하게 밝히는 시간입니다. 신미생에게 2025년 6월은 그동안 쌓아온 내공이 드디어 빛을 발하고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직장에서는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내고 맡은 바를 책임감 있게 해내는 모습이 상사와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자기 개발에 도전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가 따르니 주저하지 말고 용기를 내보세요. 특히 상반기 동안 고민했던 진로, 이직, 학업 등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6월이 그 해답을 찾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솔로라면 친구의 소개나 우연한 만남에서 설렘이 찾아올 수 있고, 커플이나 기혼자는 그간의 오해나 갈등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깊어집니다. 가족과의 대화에서도 진심을 전하면 오랫동안 쌓였던 오해가 해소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진심을 담은 대화와 융화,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한 키워드가 됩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귀인의 도움도 기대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세요. 재정적으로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저축 계획을 다시 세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의 권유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즉흥적으로 큰 돈을 쓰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야근이나 밤샘은 피하고 마음이 불안할 땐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심신을 다스리세요. 고민이 많아질 수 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결단력과 추진력이 커지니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나아가면 분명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7, 14, 23, 28, 33, 41이며 파란색과 실버 계열의 액세서리가 행운을 더해줍니다. 중요한 날에는 파란색 셔츠나 실버 목걸이를 착용해보세요. 이번 달 여러분의 선택이 곧 미래의 기회로 연결될 것입니다. 다음 1979년 기미생 황양띠 여러분, 6월은 신뢰와 협력의 힘이 여러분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것입니다. 기미생에게 이번 6월은 인간관계에서 쌓아온 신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자산이 되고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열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평소보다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주변의 인정을 받기 쉬운 시기이니 그동안 숨겨왔던 능력과 재주를 적극적으로 펼쳐보세요. 새로운 사업 기회나 직장 내 확장, 이직 등에도 도전해 볼 만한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만 친구나 주변 사람의 부탁으로 불필요한 지출이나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금전적인 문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하고 거절할 땐 명확하게 의사를 밝히세요. 재테크나 자산 관리에 관심이 높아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지키는 데 초점을 맞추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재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족 내 건강 이슈나 스트레스, 과로에 유의해야 하며 가족과의 대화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소보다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과의 시간이 늘어나며 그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아랫사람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감정적으로 대립하기보다는 유연하게 대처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6월은 주변과의 협력 그리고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면 뜻밖의 좋은 소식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귀인의 도움이나 우연한 기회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3, 12, 19, 27, 36, 44이고 네이비, 진회색, 그리고 천연석 팔찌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약속이 있을 때는 네이비 컬러의 넥타이나 진회색 재킷을 활용해 보세요. 우리 1967년 정미생 적양띠 여러분, 성공의 문턱에서 새로운 기회를 움켜쥘 수 있는 달이 왔습니다. 정미생에게 2025년 6월은 사주적으로 미월, 즉 토의 기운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오행상 토가 중심을 잡아주며 여러분의 사주에 깔린 화와 목의 에너지가 조화롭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상반기 내내 준비해온 사업, 이직, 프로젝트 등에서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만약 오랫동안 심사숙고해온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구체적인 성과나 결과로 나타날 확률이 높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추진해보시길 권합니다. 직업운에서는 관성과 인성이 동시에 작동하며 자신의 리더십과 전문성이 부각되는 시기입니다. 직장 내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맡거나 새로운 책임이 주어질 수 있으니 부담보다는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기존 거래처와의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계약이나 확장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직을 고민 중이라면 6월 중순 이후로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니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등 문서운 관리에도 신경을 쓰세요. 가정운에서는 자녀나 가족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릴 수 있고 오랜만에 가족 여행이나 모임을 계획하면 집안의 화목과 기운이 한층 살아날 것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와 소통이 깊어지고 평소에 미처 나누지 못했던 속마음을 털어놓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 자식 간, 형제자매 간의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해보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식상이 강해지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는데 직장이나 사회에서는 아랫사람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정보다는 이성, 즉 사주상 관성의 힘을 빌려 합리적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합니다. 리더십을 발휘하되 상대방의 입장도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하며 윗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이 행운을 부릅니다. 건강운에서는 토와 관련된 위장, 소화기, 관절, 허리 쪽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평소 생활 습관을 점검하세요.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 가벼운 운동이 필요합니다. 만약 만성질환이 있다면 이번 달에 한 번 더 정기 검진을 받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귀인의 도움이나 우연한 기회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세요. 사회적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등에서 만나는 인연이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직장 외에도 새로운 취미나 자기개발을 시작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자신만의 원칙의 기운을 지키되 주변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더 큰 성취와 만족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감과 겸손, 그리고 소통의 힘을 믿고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2, 13, 18, 25, 32, 40이고 회색, 고동색, 나무 소재 소품이 행운을 더해줍니다. 집이나 사무실에 나무 소재의 소품을 두거나 회색 계열의 옷을 입어보세요. 특히 목과 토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인테리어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운이 한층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1955년 을미생 청양띠 여러분, 6월은 새로운 활력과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기입니다. 을미생에게 2025년 6월은 오행상 목과 토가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재물운과 사회적 입지가 동시에 상승하는 달입니다. 특히 사주상 재성이 강해지면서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고 투자나 재테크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동안 부동산, 주식, 사업 확장 등 경제적 결정을 망설였다면 이번 달에는 신중하게 검토 후 실행에 옮겨도 무방합니다. 조직이나 사회에서는 관성과 식상이 동시에 작용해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결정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으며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입지를 단단히 하면서도 미래 가능성이 있는 새로운 아이템을 모색하면 더 큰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사업가는 기존 거래처 관리에 집중하면서도 새로운 사업 파트너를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많지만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후배나 동료들과의 소통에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적극적으로 나누면 귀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자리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가족운에서는 화목과 소통이 행운을 부릅니다. 평소보다 가족과의 시간이 늘어나고 자녀나 손주들과의 교류에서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 여행이나 소소한 이벤트를 계획해보면 집안의 기운이 한층 밝아질 것입니다. 건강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환절기에는 호흡기, 피부, 관절 등 변화에 민감한 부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평소보다 컨디션 관리에 신경 쓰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세요. 만성질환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회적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오랜 친구와의 우정이 다시 깊어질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도전해보면 새로운 활력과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주상 인성과 식상의 기운을 조화롭게 활용하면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면서도 주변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더 큰 성취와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4, 11, 15, 22, 29, 42이며 진청색 연보라, 금장장식 소품이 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날에는 연보라색 스카프나 금장 소품을 활용해보세요. 특히 금과 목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액세서리나 인테리어 소품을 곁들이면 운이 한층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1943년 계미생 흑양띠 여러분, 6월 안정과 화합의 기운이 더욱 깊어지는 달이 펼쳐집니다. 계미생에게 이번 6월은 미월의 영향으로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지고 자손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상 수화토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오랜만에 가족 모임이나 자녀, 손주들과의 만남을 통해 따뜻한 정을 나누고 그 속에서 삶의 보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나 조직에서는 존경받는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으며 중재자나 멘토로서의 역할에서 큰 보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는 이들도 많아질 수 있으니 따뜻한 조언과 배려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눠보세요. 특히 사주상 인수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지혜와 연륜을 바탕으로 후배나 자녀, 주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소화기와 관절, 만성질환 관리에 신경 쓰시고 과도한 활동보다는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과도한 외출은 피하고 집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이번 달에는 명상, 산책, 독서 등으로 마음의 평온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평온한 흐름이 이어지지만 변화보다는 현상 유지와 내실 다지기에 집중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사주상 고정된 기운, 정관, 정인 등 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새로운 변화보다는 기존의 틀을 유지하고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세요. 이번 달에는 오랜 친구나 이웃과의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고 예전부터 미뤄왔던 취미나 소소한 즐거움을 다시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와 나눔이 큰 행운을 부르니 마음을 열고 주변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시길 추천드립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1, 9, 16, 24, 31, 38이고 베이지 연한 녹색, 자개의 소품이나 천연석 브로치가 행운을 더해줍니다. 집안에 연한 녹색 식물을 두거나 베이지색 옷을 입어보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와 토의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 소품이나 자연 친화적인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운이 한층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양띠 여러분, 이번 6월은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오셨다면 이제는 잠시 멈춰서 그동안의 노력들이 어떻게 결실을 맺고 있는지 돌아볼 때가 왔습니다. 사주적으로도 미월의 강한 흙 기운이 여러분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니 내실을 다지고 마음을 정비하기에 더없이 좋은 달이죠. 인수의 기운이 들어와 있으니 내면을 다독이고 스스로를 챙기면 정신적으로도 큰 안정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재물운 역시 금화교역의 영향으로 무리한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꼼꼼히 관리하고 저축에 집중하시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사업이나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계시다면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이번 달에는 기존의 기반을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데 힘써보세요. 특히 인간관계에서는 윗사람, 아랫사람과의 소통과 타협이 행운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괜한 감정 싸움이나 시기, 질투는 피하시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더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혹시 마음속에 아직 풀리지 않은 고민이 남아 있다 해도 6월을 차분히 보내신다면 하반기에는 분명 새로운 변화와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양띠 여러분, 이번 달은 조급함보다는 차분함으로 내실을 다지고 멋진 도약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